이놈아 핸드폰 그만해.
아!
눈 버려. 공부도 해야지.
어이. 아, 손수를 왜 때리는겨? 아, 이러다 잡겠어 그냥. 아이.
효돌이 반만 닮아봐 이놈아.
아이고, 손자 낳네. 손자 낳았어. 할매, 손주 왔어요. 아이고, 우리 할매 안 계시네. 김, 진, 성. 내가 없어도
없어도 우리 할매 너가 잘 챙겨야 된다.
우리 할매는 아침 일곱 시엔 아침밥을 꼭 드셔야 돼.
여덟 시엔 심장약을 꼭 드셔야 되거든.
그러니까 잊지 말고 꼭 챙겨줘. 매일 열두 시에는 점심 운동을 나가셔. 당뇨 있으시니까 그것도 절대 잊어선 안 돼. 그리고 밭 다녀오실 때에는 꼭 반갑게 맞이해줘. 외로우실 거니까.
우리 할매 너가 잘 챙겨야 된다.
아이고 우리 똥강아지 왔어?
할머니.